자, 지금부터 현대자동차 캐스퍼의 스펙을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사실은 시승 예약이 엄청 많이 밀려 있어서 시승을 못하는구나 하고 있었는데요. 다행히도 현대에서 쏘카를 통해 다섯 시간 무료 쿠폰을 주어 시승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근데 원체 인기 차종이라 쏘카도 예약 잡기 힘들었습니다. 비는 시간을 찾아서 예약을 하니 처음으로 어쩔 수 없이 야간에 시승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현대자동차에서 사라진 경차 그리고 SUV 라인업에 예상도 쉽지 않았던 경형 에스유브이라는 새로운 장르를 통해서 경차의 이미지를 백팔십 도 바꾼 캐스퍼가 등장했습니다. 현대자동차 캐스퍼는 경차의 부활만으로는 부족했는지 기존 경차의 이미지를 버리고 글로벌 시장의 대세인 SUV 스타일과 장점을 취한 새로운 경차 캐스퍼를 출시하였습니다. 캐스퍼라는 새로운 이름의 경형 에스유브이는 일 점 영 가솔린 터보 두 가지 엔진과 노멀과 액티브 패키지라는 디자인을 입맛대로 선택할 수 있는 베리에이션을 새롭게 선보이며 그동안 익숙한 경차 선택의 새로운 변화와 개성을 살릴 수 있는 캐스퍼만의 상품을 구성하였습니다. 우선 전면부는 캐스퍼의 트레이드마크인 동그라미 디알엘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옵니다. 이모티콘 같기도 하고 프론트 마스크는 젊은 소비자들이 특히 좋아할 만한 귀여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대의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버리지 않으면서 작은 체구에 맞게 잘 구성한 것 같았고, 디알엘과 메인 램프를 분리시키는 현대 SUV 특유의 디자인은 이제 자리를 잡은 모습이었습니다. 물론 위쪽 램프는 벌브 전구형 방향지시 등입니다. 전면부는 터보와 그릴 쪽이 조금 다릅니다. 사진으로 비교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측면부 캐릭터 라인은 아무리 봐도 레인지로버가 생각나는 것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은 지프 레니게이드를 떠오르게 하고요. 그리고 실제로 그냥 보면 외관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생각했던 것보다 커 보이지는 않았습니다. 그리고 아쉬운 점은 안 그래도 짧은 차체 길이가 윈도우 라인을 침범한 B pillar 때문에 더욱 짧아 보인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윈도우 라인을 통일했다면 더욱 시원한 디자인이 되지 않았을까 하는 개인적인 생각이 들었습니다. 후면부는 panoramic 픽셀 후면 램프는 꽤나 신선하고 느낌이 좋았습니다. 다만 실제로 보면 안에 벌브형 전구가 너무 잘 보여서 다소 산티가 조금 나 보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차급 디자인으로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동글동글한 이미지가 후면부 얼굴에도 이어졌고 요즘 현대자동차의 디자인 방향 또한 잘 적용한 모습이었습니다. 다음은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솔직히 조금 놀랐습니다. 작은 공간 안에서 꽤나 알차게 잘해낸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공간 활용과 경차급 치고는 어, 세련돼 보인다 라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습니다. 독립형 내비게이션을 적용시켜서 최대한의 공간 활용을 가능케 했는데요. 저는 사실 아쉬운 점은 디스플레이가 조수석 쪽으로 조금 틀어져 있었는데 운전자 입장에서는 조금 틀어진 디스플레이를 볼 수밖에 없다라는 게 조금 아쉽더라고요.
운전자 쪽으로 좀 이렇게 틀어서 운전자가 좀 더 잘 보일 수 있게 해놨으면 얼마나 좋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적당한 사이즈의 디지털 클러스터와 사용하기 편한 직관적인 center fascia 구성과 사이사이 공간 활용을 잘 해서 수납 공간을 만든 것과 그 안에 적극적으로 간접 ambient light를 넣어서 실용성과 상품성을 모두 잡은 모습이 몹시나 인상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실내 공간은 많이들 얘기하시는 것과는 다르게 저한테는 정말 협소했습니다. 운전 시 왼쪽 어깨가 벨트 기둥에 닿는 것과 높은 포지션 그리고 낮은 머리 공간이었습니다. 뒷좌석도 역시 제 기준으로 운전 포지션으로 맞추고 뒷좌석에 앉으면 무릎 공간 자체가 없었고 머리 공간도 부족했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기준은 저의 체형, 키를 기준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참고만 해주시면 됩니다. 캐스퍼는 차박을 강조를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 운전석 폴딩이 된다는 것을 강조를 많이 했는데요. 앞좌석 풀 폴딩은 트림이나 옵션을 선택해야 하니 이 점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시승 차량은 앞좌석 풀 폴딩이 안되는 차량이어서 누워보지는 않았지만 저 같은 기준의 체형과 키로는 한 명 정도 누울 정도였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경차이다 보니 넓고 안 넓고를 논하기는 솔직히 그렇지만 제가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또 많은 짐을 적재할 때는 이 열을 모두 폴딩하고 적재를 하면 충분히 많은 짐도 적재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현대 경차 캐스퍼 내외관을 살펴보았습니다. 부족한 점도 있지만 그래도 장점이 더 많은 것은 부정할 수가 없었습니다. 다음 주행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늑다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